대림대학교 약초 배우신 분들과 산행을 나왔는데요. 오늘 이 앞에 보이는 이 약초를 설명해야 되겠습니다. 이 약초가 지금 보시기에 제가 지금 뿌리 곁에 서 있는데 제 가슴 정도 높이잖아요. 얘가 다 크면은 제 키보다 더 큽니다. 아직 다 큰 게 아니라고 보셔야 돼요. 이거는 일반인들을 땅두릅이라고 불러요. 땅두릅. 그리고 근데 사실은 공식 명칭은 독활이라고 합니다. 독활. 독활. 들어보셨죠?
네.
예. 이 독활은 사실 이거를 끊어가지고 지금 이게 줄기가 좀 샜네요. 센 거 말고 좀 연한 걸 끊어가지고 데쳐가지고 이게 나물로 먹으면, 저는 이 두릅, 이걸 땅두릅이라고 그랬죠.
네.
우리가 일반 두릅이 있고 또 엄나무 새순을 개두릅이라고 하잖아요. 이 세 가지 두릅 중에 저는 땅두릅이 제일 좋아요. 이유는 다른 개두릅이나 그냥 두릅하고 달리 이 땅두릅은 향기가 특징이라고 보시면 돼요. 향기가 너무 좋아서 저는 세 가지 중에 하나 선택한다면 이 땅두릅을 선택할 것 같아요. 자, 그래서 나물로 먹을 수 있다, 새순을. 그거를 하나 알아두시고, 이 특징을 잡아드리면 여기 줄기에 지금 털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. 보이시죠? 이 털이 이 땅두릅, 독활의 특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땅두릅은 이제 다년생 식물이거든요. 그래서 이만큼 컸다가 다 이제 지고 다시 내년에 또 이만큼 크고 뭐 이런, 말하자면 이제 풀입니다. 풀. 근데 나무가 아니라는 뜻이에요. 근데 우리가 약으로 쓰는 부위는 뿌리인데, 이 뿌리를 우리가 역시 독활이라는 약으로 사용을 하죠. 어디에 많이 사용되냐면 허리 아프고 무릎 아플 때 많이 사용돼요. 근데 허리 아프고 무릎 아플 때 사용되는 약초가 여러분 아시는 게 뭐 있어요?
저 우슬,
우슬도 있고 두충도 있죠.
계피.
그 계피? 계피도 쓸 수는 있지만
강행.
강활.
그렇죠. 강활도 쓸 수 있고, 그런 약들하고 더불어서 쓰는 약이에요. 그러니까 단독으로 쓰는 게 아니고 그런 우리가 지금 기존에 알고 있는 약들하고 같이 쓰시면 더 좋다라는 의미입니다. 자, 이 뿌리를 캐보고 싶지만 이거는 다 캐려면 포크레인 동원해야 돼요. 굉장히 이렇게 뿌리가 굵고 이렇게 잘 퍼져 있고 직각으로 갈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지금 오늘 시도는 하지 않겠습니다. 우리한테 있는 건 호미밖에 없기 때문에 절대 안 됩니다. 자, 오늘 이 독활이라는 약초를 설명드렸는데요. 허리나 무릎 아플 때 쓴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 활용하시기 바랍니다.